네, 다감식품에서 주문한 예, 떡입니다. 네, 이번에 어, 떡 이렇게 하트 설기로 주문해서요. 하나씩 나눔할 때가 있어서 이걸로 주문을 드려서 잘 받아서 남은 나눔을 잘했습니다. 네, 요거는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어, 뭐 찜기나 전자레인지 살짝 데펴서 먹으면 안에 블루베리 잼이 들어있어서 예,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. 어, 요거는 꿀, 꿀떡, 꿀떡입니다. 요거는 이렇게 캔디떡이라고, 요거는 그냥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어, 한 삼십 분 정도 꺼내놓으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면 그냥 먹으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또 낱개 포장이라 예, 갖고 다니기도 좋고, 또 이렇게 꺼내놓고 이렇게 딱 포장 따로 포장을 안 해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사장님 잘 받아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떡도 많이 있는데 주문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